정부에서 전국민 가전제품 지원금 발표. 일 인당 최고 삼십만 원 받는 정책이 지금 시행 중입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은 가전제품 구매에 대한 환급 지원 정책입니다. 구매 가격의 십 퍼센트를 최대 삼십만 원까지 환급해줍니다. 성인 사 인 가구의 경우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자격 요건은 소득이나 자산에 관계없이 십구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재원은 이천육백칠십일억 원, 최소 팔십구만 명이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예산 소진 시까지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환급 대상 제품은 에너지 효율 일 등급 가전제품에 해당됩니다. TV, 냉장고, 김치냉장고, 전기밥솥, 식기세척기, 에어컨, 공기청정기, 제습기, 세탁기, 의류건조기, 유선 진공청소기가 포함됩니다. 유선 진공청소기는 이 등급도 해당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부터 구매한 제품이 적용됩니다. 최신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 직사각형 모양을 확인해야 합니다. 과거 동그란 모양의 라벨은 해당되지 않아요. 에어컨의 경우 벽걸이형, 일체형, 스탠드형, 가정용 멀티형만 해당하며 시스템 에어컨, 이동식 에어컨, 실내외기 분리 구매 시는 제외됩니다. 신청 방법은 오는 팔월에 개설될 예정인 으뜸 환급 사업 시스템 웹사이트 또는 모바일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필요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등급 에너지 효율 라벨 사진, 제조번호가 있는 명판 사진, 구매자 이름, 모델명, 품목이 명시된 거래 명세서 영수증, 거래 금액, 날짜, 승인번호, 판매자 정보가 있는 결제 영수증, 구매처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과 관계없이 환급이 적용됩니다. 에어컨 배관 설치 비용 등은 환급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할부 구매도 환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확신이 없으실 경우 판매 직원에게 환급되는 제품인지 문의하시면 확실합니다. 칠월 사일부터 구매 후 팔월에 환급 신청하시면 빠르게 환급받으실 수 있어요. 재원이 소진되면 환급받으실 수 없으니 계획이 있으신 분은 서두르세요. 시니어들의 더 나은 살. Better Life50Plus입니다.